안녕하세요. 아로마 퐁텐입니다. 10월 끝자락에 어떤 영상을 제작할까 고민을 하다가 작년 이맘때쯤 영리빙코리아 라이브 방송한 내용이 떠올랐어요. 이 계절에 딱 어울리는 사랑하는 나를 위한 DIY로 여신의 향기 미스트, 보톡스 like 앰플을 만들었는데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서 두 번으로 나누어서 영상 올립니다. 많은 분들께서 만들어 보시고 올가을 더 예뻐지시고 향기로 물들기 바랍니다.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문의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하남시 미사에서 영리빙 에센셜 오일을 교육을 통해서 나누고 있는 닝샤로즈 조연수입니다. 막상 제가 시청하는 사람 입장에서 방송을 진행하려고 하니까 많이 긴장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도착해서부터 벨러 오일을 많이 바르고 지금 용기를 내서 말을 할 수 있는 준비를 마쳤는데요. 저처럼 용기가 필요한 순간이라면 벨러 오일 활용해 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옆에 에센셜 오일이 있다면 뚜껑 여시고 향기 맡으시면서 저하고 오늘 편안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영리빙 가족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첫 번째 아이템은 요즘 날씨가 많이 쌀쌀해지기 시작하고 난방이 시작되면서 건조해지기가 쉬운데요. 이런 날씨에도 반짝이는 피부를 유지시켜줄 이름도 너무나 아름다운 가을 여신 미스트입니다. 저울이 필요하고요. 미스트를 담을 스프레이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베이스가 되는 플로럴워터, 보습제인 모이스트24, 그리고 히알루론산, 기능성 첨가제인 세라마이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미스트를 정말 빛나게 해줄 핵심 오일인 영리빙의 에센셜 오일이 필요한데요. 저는 오늘 코파이바, 프랑킨센스, 제라늄, 패출리, 시더우드 오일을 사용해서 미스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독된 스프레이 용기에 오일을 첨가하는 방법으로 시작을 할 건데요. 코파이바 오일부터 첨가하겠습니다. 코파이바 오일은 피부를 맑고 깨끗하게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우선 코파이바 오일 5방울 첨가하겠습니다. 오일이 있으신 분들은 같이 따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프랑킨센스 오일입니다. 프랑킨센스, 말이 필요 없는 오일이고 뭘 모를 때는 프랑킨센스 오일을 사용하라는 말처럼 오일의 왕입니다. 상처 치유와 재생에 탁월한 프랑킨센스 오일 5방울 첨가하겠습니다.
네, 오일의 왕이라고 불리우는, 그리고 상처 치유와 피부에 특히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 프랑킨센스 넣고 계시고요.
네, 5방울. 네.
다음은 시더우드 오일입니다. 여드름 피부나 민감성 피부 두루두루 잘 사용할 수 있고요. 피부의 수렴작용을 도와주는 시더우드 오일 5방울 첨가하겠습니다.
네, 수렴작용과 살균작용이 탁월한 시더우드도 5방울 지금 넣고 계시네요.
이렇게 떨어지는데 좀 속도가 늦네요. 5방울. 시더우드 오일은 20년에서 30년 정도 된 나무 조각을 잘게 잘라서 증류를 해서 저희에게 오는 귀한 오일입니다. 만약 깊어가는 가을밤 수면에 도움을 좀 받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라벤더와 함께 섞어서 발 마사지나 diffusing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시더우드를 활용한 방법까지도 소개해 주셨고요.
다음은 제라늄 오일입니다. 색깔도 너무나 예쁜 제라늄 오일인데요. 균형의 오일입니다. 혈액순환을 도와서 피부를 혈색 있는 피부로 예쁘게 표현해주는 제라늄 오일 5방울 첨가하겠습니다.
방금 말씀처럼 좋은 혈색을 갖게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고 또 피부 탄력에도 도움이 되는 제라늄 5방울 넣고 계십니다.
5방울. 마지막으로 사용할 오일은 patchouli 오일입니다. 진한 흙향이 이 가을과 너무나 어울리는 patchouli 오일이고요. 갈라지고 건조한 피부에 도움을 주는 patchouli 오일 5방울 첨가하겠습니다. 요거는 좀 떨어지는데 속도가 많이 늦어서요. 기다리는데 인내심이 좀 필요한 오일이지만 그만큼 향기는 좋아서 또 제가 첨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을 겨울 되면 정말 피부 거칠어지기 쉽죠.
네.
이렇게 거칠고 또 너무 건조하게 되면 갈라지기도 쉬운데 그런 피부에 정말 좋은 패출리 오일 5방울 넣고 계십니다.
네. 네. 지금도 이 흙향이 너무나 예쁘게 올라오고 있는데요. 속도가 좀 늦습니다. 네, 오일 첨가는 이렇게 각 5방울씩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기능성 첨가제를 넣을 건데요. 보습제인 모이스트 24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2g 첨가하겠습니다.
모이스트 24 2g을 넣으신다고 하는데 모이스트 24는 정확하게 어떤 성분인가요?
네. 네, 모이스트 24는 벼과의 식물인 띠라는 식물 추출물에서 추출한 성분으로서 24시간 동안 수분을 유지시켜주는 보습제입니다.
아, 네. 24시간 동안 수분을 유지하는 보습제라 정말 기능성 첨가물 맞고요.
네. 네.
자, 다음으로는 보습제인 히알루론산 2g 첨가하겠습니다.
네, 정말 히알루론산 저도 봤던 만큼 정말 보습제로 굉장히 유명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지금 만들고 계신 여신 미스트에서는 히알루론산이 어떤 역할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네. 이게 저는 오늘 저분자 히알루론산을 사용할 거고요. 저분자 히알루론산은 피부를 진피 속까지 수분을 끌어당겨서 촉촉함을 유지시켜주는 성분입니다. 2g 첨가하겠습니다.
네, 지금 히알루론산 2g 첨가하고 계시고요.
네. 다음으로는 기능성 첨가제인 세라마이드 2g 첨가하겠습니다.
세라마이드. 피부의 보습과 보호 역할을 하는 데 도움이 되는 세라마이드도 2g 넣으셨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베이스가 되는 로즈 플로럴 워터를 첨가하겠습니다.
네, 플로럴 워터를 넣고 계시는데요. 지금 남은 부분을 다 플로럴 워터로 채워주시면 되는 걸까요?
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뚜껑을 닫아야 하니까 너무 끝까지 욕심내서 채우지는 마시고요. 목 부분까지만 채워서 용기를 닫을 수 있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미스트의 베이스가 되는 로즈 플로럴 워터로
네. 자,
남은 스프레이 용기를 채우고 계십니다.
네, 거의 다 됐습니다. 그래서 용기는 제가 미리 다 소독을 해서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흔들어 주시면 완성입니다. 이 미스트는 제가 가을로 들어서면서부터 계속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뿌리고 어떤 카페를 갔어요. 젊은 바리스타분, 유튜브 실버 버튼을 갖고 계시는 분이 운영하시는 카페에 갔는데 제가 들어서자마자 그분이 어디서 이렇게 우드 계열의 고급 향수를 사용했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향수는 제가 산 게 아니고 만들어서 제가 직접 뿌리고 다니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자기가 맡아봤던 향 중에서 가장 좋다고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갈 때마다 그분은 저를 향기로 기억을 해주고 아로마 선생님이 오셨나 봐요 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누군가한테 이렇게 멋진 향으로 기억된다는 것도 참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꼭 한번 만들어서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네.